지난주 대회는 장하나 선수가 마지막 날 아홉 타 줄였잖아요.
오, 그렇죠. 나인원, 네, 아홉 타 줄였죠.
예.
이거는 또 안지현 선수가 열 타를 줄이고 매 대회마다 지금
네. 새로운 기록들이 계속 나와요.
야, 육십이 타. 야, 이거는 정말 <laughs>
<laughs> 십 언더파가 나왔어요.
안지현. 버디 들어갑니다.
아, 좋아요.
아, 오늘 안지현 선수 흐름이 굉장히 좋습니다. 버디 네 개째.
오늘 데일리 베스트를 기록하고 있네요.
<laughs> 네.